안녕 여러분, 츄르예요. 오늘은 제가 사랑하는 지은이가 원포원 행사 때 개별로 구매를 해준 것인데요. 제가 사랑하는 지은이가 구매를 해줬으니까 덤이 다른 분과는 다르게 들어가겠죠. 아무래도 그거는 감안하고 보시길 바랄게요. 이렇게 생긴 유치원, 병아리 유치원 크리미 두 세트. 원래는 한 세트를 구매해줬는데 이게 원플원 행사라서 두 세트가 들어갑니다. 캔맥주 크리미 두 세트, 라면 크리미 두 세트, 비키니 크리미 두 세트, 안전배송 크리미 두 세트, 그 다음에 로비어 두 세트를 구매해줬고, 그 다음부터는 덤이 들어가는데요. 안전배송 크리미를 사줬잖아요. 이런 지우주의 크림이 안 들어가면 섭섭할 테니까 두 세트 들어가고, 지은이가 그 곰냥이 우유 시리즈를 굉장히 갖고 싶어 했던 걸로 제가 알아가지고 이런 오레오 곰냥이 한 세트, 딸기 곰냥이 한 세트, 바나나 곰냥이 한 세트, 초코 곰냥이 한 세트, 녹차 곰냥이 한 세트 이렇게 들어갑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지은이가 구매해준 반테포 만 이천백 원 구성 영상이었고요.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설명창에 츄르 잡화점 스토어팜 링크랑 카톡 옵션 남겨드릴 테니까요. 그거 타고 들어오셔서 구매해주시면 저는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원포원 행사는 이제 끝나가지고 진행하지 않는 점, 단 하루만 진행했다는 점 알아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. 안녕!